예, 뭐 다른 게 뭐 다른 생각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좋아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좋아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거 그 사람 생각난다. 네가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깡패도 될 수 있고 신사가 될 수 있는 거야. 뭐 기억나십니까? 그 이름이 뭐더라? 그래서 곽철용, 곽철용. 아 진짜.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나도 순정이 있다. 네가 이런 식으로 내 순정을 짓밟으면 마 그때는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 내가 너를 깡패처럼 납치라도 하랴? 앉아! 근데 이제 꾸준하게 하면은 어느 정도는 보장을 받지. 어느 정도 꾸준한, 꾸준하게 한다는 것 자체는 베이스를 일단 깔고 가는 거야. 그거는 기본이 돼야 돼. 그치? 꾸준한 거는 기본. 그 다음 제 나머지는 플러스 알파. 그래서 저는 꾸준하게 하려고요. 아, 근데, 근데 꾸준하게 진짜 중요하긴 해.
소환사의
여기 저쪽에 곳에서 싸움 났다, 싸움 났다. 오케이, 나이스.
블러드 성되었습니다.
나이스. 근데 요새는 제가 그 영상 올리잖아. 올리면 조금씩 진짜 눈꽃만큼 눈꽃만큼 성장하고 있어요. <laughs> 시간 영상을 그래도 꾸준하게 올리니까 올리는 만큼 떨어지는 게 아니고 눈꽃만큼 눈꽃만큼씩 올라가고 있어. 굉장히 느리게. 방송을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의 그 기준이 뭐냐. 제가 봐, 제가 판단할 때는 조금이라도 늘어나면은 하면 돼. 근데 그 방송을 하든 유튜브를 하든 줄어드는 경우 있죠. 줄어드는 때는 그냥 안 해야 돼. 아, 팔로우 갔습니다. 하얀 소미님, 팔로우. 이렇게 팔로우 해주셔서 제가 팔로우에 팔로우가 해주시니까 제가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방송을 해야 되겠구나. 팔로우 한 분이라도 더 모셔, 모셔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방송하게 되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팔로우 또는 구독이나 좋아요 때문에. 일 대일에, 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아, 상대 잘하는데요? 상대 잘하죠, 지금. 보니까 상대 정글하고 저쪽 울라프 쪽에 저쪽에 올라갔거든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없어. 저쪽에서 싸움 났다. 아사 좋았고요. 따보. 자, 한번 노렸죠? 노렸어. 여기, 여기가 잡아. 여기 잡으면 따라간다. 따라간다, 따라간다. 아, 못 잡나? 아, 이거 따, 큐, 큐, 큐. 아이씨. 아, 씨발. 저걸 못 잡네. 저거 잡았으면 킬 나는 건데. 아, 있어, 있어. 에이. 울라프 좀 무리, 무리. 저 무리에, 무리 봐, 무리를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아. 아, 못 잡냐, 이거. 아, 개 아깝네. 저, 아, 잡나요? 어시스트, 어시스트 좋았고요. 과연 여기서 싸워라, 모르가나, 어디 가냐, 모르가나. 싸워야지. 아, 스바. 모르가나. <laughs> 아니, 아니, 모르가나, 싸웠어야지. 지금 완전 피가 저렇게 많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싸웠어야 돼, 싸웠어야 돼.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을 잘 몰라. 근데 막상 하잖아? 하면은 이제 이게 달아오르면서, 아, 이거구나. 하다 보면은 그게 답이 나올 수도 있어. 처음에는 답이 안 나오는데 무조건 일단 해봐. 무조건 뭔가 일단 시작을 해보는 거지. 그러면 이제 답이, 답을 찾을, 차, 답을 처음에 던지고 시작하는 게 아니고, 무조건 뭐, 딱 시작해보는 거지. 시작하면은 하다가 또 찾아낼 수도 있거든요. 나이스. 좋아. 따봉! 맞죠? 오늘 캐리 한번 하자. 와, 오랜만에. 오 대 칠. 내가 잘하면은, 제가 잘하면 이길 수 있겠죠. 칠 대 오에. 제드가 그렇게 못하지는 않던데. 제드가 그렇게 못하지는 않았어. 아, 아깝네. 아, 저 한 대 맞아, 한 대 더 때렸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냥 빠질걸. 아, 여기서 살았으면은, 어, 확실하게 탁 이기고 가는 건데. 팔 대 육에 롤 하면서 누군가 그걸 정답을 좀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잘하는 걸 해야 됩니까? 아니면 못하는 것도 같이 번갈아 가면서 할까요? 그 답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 답이 없어, 그게. 그치? 라이엇에게 제가 의문을 좀 여러 가지 챔프를 만들어 놓은 이유가 하라고 만들어 놨는데, 거기다가 스킨까지 팔고 하는 이유는 근본 목적은 여러 가지 챔프를 같이 하면서 즐기면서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임이잖아. 라이엇에서 일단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거든? 한 챔프만 하라는 게 아니야. 그게 답이 아니란 말이지. 오, 그대 멈추지 마. 오, 그대 멈추지 마. 한 번도 못 땡겨. <laughs> 한 번도. 스카너. 음, 스카, 스카너. 스카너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한 번씩 다 해보, 해보려고 합니다. 막연한 생각은 제가 전 챔프를 하나씩 영상을 다 올리려고. 아, 저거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죽었다. 아, 이게 몇 명이야. 근데 아직 모른다. 아직 이게 한, 한타, 한타, 이제, 이게 노틸의 힘은 한타 할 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질 때, 진짜, 진짜 발휘되는 거는 노틸이 킬 먹고 이런 거 아니라는 건 아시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고 있을 때 역전할 수 있는 한타력이, 한타력으로 어떻게든 역전하는 방법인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처치했습니다.
이게, 아이언에서, 아이언들이나 이게 티어 낮은 데서 노틸, 노틸 한타를 무시 못합니다, 진짜. 한 이 정도 십 킬 차이까지 커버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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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참. <laughs> 아, 의미 없다, 의미 없어. 잠시 영 점 오 초를 살기 위해서, 이 아이언들이 다 저도 그런데, 플레이가 영 점 오 초 살기 위해서 이 망가진 조식에 쓴다는 것은, 한 챔프를 해도 싸고, 여러 챔프를 해도 싸면, 여러 챔프를 해서 싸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맞죠? 이래도 싸고 저래도 싸면, 여러 가지 <laughs> 자유가 있다는 거지. 티어가 낮으면 자유야, 자유. 프리덤! 프리덤! 자유, 자유. 자유가 있다. 티어가 낮으면 자유가 있어. 안 싸는 게 좋긴 하죠. 근데 그게 뭐, 그게 마음대로 되냐? 그게. 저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 희망. 빈말이라도 희망을 주는 거짓말이 이럴 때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 안 합니까? 전쟁에서 심리전 하잖아. 거짓말 하지 않습니까? 우리 팀이 지고 있는데 이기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막 말하지 않습니까? 이게 전쟁 심리전 아닙니까? 사실은 지고 있는데. 아, 나이스. 따봉. 따봉. 좋았다. 예, 그러니까 이게가 오면은 이제 몰라. 이제 몸빵이잖아. 그치? 이기겠네. 내가 이기겠네. 좋아. 이 심리 작전. 이기겠네. 딱, 이기겠네. 딱 말해줬죠, 제가. 이길 수 있다고 믿으면 이기지는 거야. 근데, 아이, 졌네. 이렇게 생각하면 지는 거지. 저 몸빵 있으면, 십 킬 차이, 십 킬 차이. 그러니까 이길 수 있다니까, 아이언은. 아이언은 몰라요, 아이언은. 많이 뒤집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십육 대 십오에 제가 이거 약간 세뇌를 하고 있다, 지금. 사람들한테. 이길 수 있다고 이제 자꾸 잠재의식 속에서 지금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오케이, 따봉 좋았고요. 좋았죠? 모래시계 쓰는 거, 이거 아이언급 이상이 돼야 손가락이 따라갈 수가 있어요.
향했습니다.
저도 이게 모래시계를 써질 때가 있고 의식을 하고 있어야 되거든. 예, 그냥 매일 되는 게 아니고요. 아, 저거 눌려야지. <laughs> 다른 거 안 하고, 다른 거 안 하고, 아, 저거 나중에 분명히 이거, 두 번째 이거 존재의 모래시계 눌려, 눌릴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야 돼. 저는 이게, 이게, 요쪽, 요쪽 손가락, 요쪽 손가락. 비벼야 될 텐데. 여름, 여름철이네. 팔도 비빔면이 계절이 오고 있구만요. 팔도 비빔면. 옛날에 팔도 비빔면, 요새도 팔도 비빔면 많이 먹죠. 여름 되면 팔도 비빔면, 그, 양배추, 양배추 송송송, 오이 양배추 딱 썰어가지고, 비벼가지고, 아, 그새, 오늘 그거 먹어야 되겠다. 일 차, 아, 일 차. 아, 조금 더 확실히 밀리는, 밀리고는 있는데, 그래서 한타에서, 한타가 중요한데요. 노틸 이니시가 중요하다, 지금. 노틸 이니시 쓰고 존야를 눌릴 수 있느냐? 이게 이 차입니다. 쉬바나도, 그죠? 쉬바나 좋죠? 빡! 빡! 됐고. 됐다. 봤죠? 제 큰 그림? 큰 그림이 이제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죠? 이것이 노장의 롤이다. 이것이 노장의 롤이다. 아, 좋았다. 따봉이다, 이거는. 이거 모르가나 한 건 했고요. 아, 이것도 안 썼네. 존야도 있긴 있었구나. 괜찮았죠? 이제 따봉이요. 따봉이고. 아, 이기겠네? 아, 이겼네, 이제. <laughs> 자기 최면. 이길 수 있다고 믿어라. 이길 수 있다고 믿어라. 이, 자꾸 이제 세뇌를 시키는 거야. 이 세뇌시키는 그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저의 노예가 되고 있습니다. 으아. 여러분은 이미 저의 방송의 노예가 점점 될 것이다. <laughs> 그 개인 방송도 좀 그런 것 같아. 근데 자꾸 보다 보면 이제 그게 제삼자가 보면 이성적으로, 아니 왜 저 방송을 볼까? 겁나 재미없는데 왜 저 방송을 보고 있지? 다들 그런 방송들 있잖아. 그 사람들은 계속 와서 보니까 이제 그게 약간 믿음이 되는 거지. 신격화, 신천지 되는 겁니다. 신천지. 바로 나가겠다. 바로. 아, 싸우면 안 되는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주, 주먹이 크다, 이거. 잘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세상이 점점 그 개인 방송이나 유튜브나 이런 게 많아지니까 사이비화 된다고 보거든. 나는 이게 세상이 점점 더 사이비, 사이비화 돼가는 것 같아. 가짜와 진실의 그 모호성, 진실과 가, 가짜가 자꾸 모호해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 바로 뺏겼나? 아, 바로 뺏겼는가 봐요. <laughs> 따봉, 따봉! 멋있었어. 어, 멋있었어. 다 진짜 다 꼰대야, 이제. 꼰대의 시대가 온다고. 나이 많은 사람들이 더 많아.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때가 또 사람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겁나 많이 나와가지고, 인구도 많거든. 인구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헤, 저쪽에. 야, 시바나. 시바나가 겁나게 다 알아서 잘 해주고는 있는데. 와! 트리플 킬. 지금 내가 없는데도 저 정도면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없는데도 저 정도면.
제압되었습니다.
없는데. 다, 그, 이제, 노틸 있었으면은, 그냥, 그냥 이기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야, 얘 겁나 크다. 얘, 얘도, 얘도 지금 혼자서 막 삼 대 일, 막 사 대 일 뜨거든. Ready go, ready go. 야, 노래하는 것도 연습해야 되겠더라고. 노래, 춤, 음악. 음악도 연습해야 돼. 종합 만능 엔터테이너가 되려면 여러 가지 다 두루 섭렵을 해야 되는 시대가 왔다. 도망가. 도망가. 에이, 문제는 모르가나가 좀 심각한데. 모르가나가 너무 빨리 따이잖아, 지금. 아, 저렇게 따이면. 아, 얘가. 아! 잘했는데. 얘, 진짜 얘, 얘가 시바나, 희망이다, 시바나, 희망이야. <laughs> 시바나. 나 이제 삼 인분 한다. 좋아. 그런 정신 좋아. 쟤는 아이언에 있을, 있을 인물이 아니다, 시바나. 야, 자기가 주도해야 돼, 자기가. 누군가 해주기를 바라는 게 아니고, 자기가 내가 캐리를 하겠다. 시바나, 따봉. 시바나에게 따봉을. 바론을 최대한, 바론을 못 먹게. 바론 먹히면은 거의 진다고 봐야 돼. 바론만, 블리츠가 지금, 저 게임, 게임 메이커는 지금 블리츠야, 블리츠. 블리츠. 좋았다. 이제, 한 템포 우리 쪽으로 넘어오나? 바로 먹으면 이 역전각 볼 수 있다. top은 그냥 줘야 될 것 같아. 한타를 여기서 해야 된다. 한타를 해야 돼. 한타를 해야 돼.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르가나. 어. <laughs> 모르가나. 어그로 좋았다. 어그로 좋았어. 쟤를 잡아야 돼. 제드. 제드 잡아야 돼. 제드. 어. 아니다. 아, 저거, 저거, 저거 잡으면, 잡나. 네, 아. 오케이. 아깝네. 아이, 에이, 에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아, 잡았다. 오케이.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어, 이거 뭐야, 씨. 좋아. 어, 어. 아하.
당했습니다.
에헤이. 저기.
제압되었습니다.
쉬바나. <laughs> 나이스. 그렇지, 캐리하는구나. 버스 오지고요, 지리고요. 나는 그대의 쉬바나의 종이 되겠소. 니가 다른 사람 다 필요 없다. 쉬바나 니만 있으면 된다. 쉬바나. 쉬바나 잘하고 있죠. 쉬바나 희망이야, 희망. 사십 대, 사십칠 대 삼십이. 게임은 수준이 떨어진다고 해도 바론에서 결정되는 건 어쩔 수 없다. 바로 먹는 자가 이긴다. 그래서 못 주겠다. 와. 가자. 가자. 그렇지. 아사, 아사, 아사. 그렇지. 게임 끝났다. 이미 게임은 이미 기울었죠? 바로 이거죠? 그렇다. 이거다. 이것이 아이언이다. 이제 역전 각이 떴습니다. 역전 각이 떠. 이, 이 순간을 제가 봤던 거지. 미래에 대한 안목. 이, 지금 이 장면을 님들은 약간 상상을 했습니까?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장, 이 장면 어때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이게 이제 노장놀이라고 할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경험이 이제 있다 보면 돌아갈 스토리들이 어느 정도 보인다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약간 이런 걸 제가 이 장면을 좀 봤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장면을. 그러니까 판이 어떻게 돌아갈 건지 이게 이런 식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좋았다. 좋았어.
승리.
흐아! 네. <laughs>